시편 138편에서 143편입니다. "내가 전심으로 주께 감사하며, 신들 앞에서 주께 찬송하리이다. 내가 주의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며, 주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으로 말미암아 주의 이름에 감사하오리니, 이는 주께서 주의 말씀을 주의 모든 이름보다 높게 하셨습니다. 내가 간과하는 날에 주께서 응답하시고, 내 영혼에 힘을 주어 나를 강하게 하셨나이다." 여호와의 세상의 모든 왕들이 주께 감사할 것은 그들이 주의 입에 말씀을 들으며 며 그들이 여호와의 도를 노래할 것은 여호와 영광의 크시미니이다.여호와께서는 높이 계셔도 낮은 자를 굽어 살피시며 멀리서도 교만한 자를 아시미니이다.내가 환란 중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를 살아나게 하시고, 주의 손을 펴서 내 원수들의 분노를 막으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구원하시리이다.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보상해 주시리이다 여호와의 주의 인자 하심이 영원하오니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을 버리지 마옵소서 139편 여호와 의 주께서 나를 살펴보셨으므로 나를 아시나이다 주께서 내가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살 밝히 아시오며 나의 모든 길과 내가 눕는 것을 살펴보셨으므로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아시오니 여호와내 혀의 말을 알지 못하시는 것이 하나도 없으시니이다. 주께서 나의 원앞 뒤를 둘러싸시고 내게 안수하셨나이다. 이 지식이 내게 너무 기이하니 높아서 내가 능히 미치지 못하나이다. 내가 주의 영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이까. 내가 하늘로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며 수월에내 자리를 펼지라도 거기 계시니이다. 내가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주할지라도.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이다. 내가 혹시 말하기를 흑암이 반드시 나를 덮고 나를 두른 빛은 밤이 되리라 할지라도 주에게, 주에게서는 주에게 흑암이 숨기지 못하며 밤이 낮과 같이 비추나니 주에게는 흑암과 빛이 같음이니이다. 주께서 내 내장을 지으시며 나의 모태에서 나를 만드셨나이다. 내가 주께 감사하오믄 나를 지으심이 심히 기묘하시니라 주께서 하시는 일에 기이함을 내 영혼이 잘 아나이다. 내가 음란한 데서 짐을 받고 땅의 깊은 곳에서 기이하게 짐을 받은 때에 나의 형체가 주의 앞에 숨겨지지 못하였나이다. 내 형질 이루어지기 전에 주의 눈이 보셨으므로 나를 위하여 정한 날이 하루도 되기 전에 주의 책에 다 기록이 되었나이다. 하나님이여 주의 생각에 내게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그 수가 어찌 그리 많은지요? 내가 새로 갈지라도 그 수가 모래보다 많듯소이다.내가 깰 때에도 여전히 주와 함께 있나이다.하나님이여 주께서 반드시 악인을 주기 시리이다.빌리기를 즐기는 자들아 나를 떠날지어다.그들이 주를 대하여 악하게 말하며 주의 원수들이 주의 이름으로 헛되이 맹세하나이다.여호와여 내가 주를 미워하는 자들을 미워하지 아니하오며 주를 치러 일어난 자들을 미워하지 아니하나이까.내가 그들을 심히 미워하니 그들은 나의 원수들이니이다. 하나님이여 나를 살피사 내 마음을 아시오며 나를 시험하사 내 뜻을 아옵소서 내게 무슨 악한 행위가 있나 보시고 나를 영원한 길로 인도하소서 140편 여호와의 악인에게서 나를 건지시며 포악한 자에게서 나를 보존하소서 그들이 마음속으로 악을 꾀하고 싸우기 위하여 매일 모여오며 뱀같이 그 혀를 날카롭게 하니 그 입술 아래에 는 독사의 독이 있나이다. 여호와의 나를 지키사 악인의 손에 빠지지 않게 하시며 나를 보존하사 포악한 자에게서 벗어나게 하소서 그들은 나의 걸음을 밀치려 하나이다. 교만한 자가 나를 해하려고올모와 줄을 놓으며 길곁에 그물을 치며 함정을 두었나이다 내가 여호와께 말하기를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여호와여 나의 간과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소서 하였나이다. 내 구원의 능력이신 주여호와여 전쟁의 날에 주께서 내 머리를 가려주셨나이다. 여호와여, 악인의 소원을 허락하지 마시며 그의 악한 꾀를 이루지 못하게 하소서. 그들이 스스로 높일까 하나이다. 나를 에워싸는 자들이 그들의 머리를 들 때, 그들의 입술에 재난이 그들을 덮게 하소서. 뜨거운 숯불이 그들위에 떨어지게 하시며, 불과 한 대와 깊은 웅덩이에 그들로 하여금 빠져 다시 일어나지 못하게 하소서. 악담하는 자는 세상에서 굳게 서지 못하며, 포악한 자는 재앙에 따라서 패망하게 하리이다. 내가 알거니와 여호와는 고난당하는 자를 변호해 주시며 궁핍한 자에게 정의를 베푸시리이다. 진실로우인들이 주의 이름에 감사하며 정직한 자들이 주의 앞에서 살리이다. 141편 여호와여 내가 주를 불러 싸우며 속히 내게 옷이 없어서 내가 죽게 부르짖을 때내 음성에 귀를 기울이소서. 나의 기도가 주의 앞에 분양함과 같이 되며 나의 손 드는 것이 저녁 제사같이 되게 하소서. 여호와의 내 입에 파스꾼을 세우시고 내입술에 문을 지키소서 내 마음이 악한 일에 기울어 죄악을 행하는 자들과 함께 악을 행하지 말게 하시며 그들의 진수 성찬을 먹지 말게 하소서 의인이 나를 칠지라도 은혜로 여기며 책망할지라도 머리에 기름 같이 여겨서 내 머리가 이를 거절하지 아니할지라 그들이 재난 중에도 내가 항상 기도하리로다 그들의 재판관들이 바위 곁에 내려 던져졌도다 내말이닮으로 무리가 들으리로다. 사람이 밭가라 흙을 부스러드림 같이 우리의 해골이 수월 입구에 흩어졌도다 주여와여 호내 눈이 죽게 향하며 내가 죽게 피하오니 내 영혼을 빈 공간대로 버려두지 마옵소서 나를 지키사 그들이 나를 잡으려고 놓아 올무와 악을 행하는 자들의 함정에서 벗어나게 하옵소서 악인은 자기 그문에 걸리게 하시고 나만은 온전히 면하게 하소서 142편 내가 소리내어 여호와께 부르짖으며 소리내어 여호와께 간과하는 도다. 내가 내 원통함을 그의 앞에 도로하며 내 오한을 그의 앞에 진술하도다. 내 영이 내 속에서 상할 때에도 주께서 내 길을 아셨나이다. 내가 가는 길에 그들이 나를 잡으려고 올물을 숨겼나이다. 오른쪽을 살펴보소서 나를 아는 이도 없고 나의 피난처도 없고 내 영혼을 돌보는 이도 없나이다. 여호와의 내가 주께 부르짖어 말하기를 주는 나의 피난처시오. 살아있는 사람들 땅에서 나의 분기시라 하였나이다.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소서 나는 심히 비천하니이다 나를 핍박하는 자들에게서 나를 건지소서 그들은 나보다 강하니이다 내 영혼을 옥에서 이끌어내사 주의 이름을 감사하게 하소서 주께서 나에게 갚아 주시리니 의인들이 나를 두루 리이다 143편 여호와 내 기도를 들으시며 내 간구의 길을 기울이시고 주의 진실과 의로 내게 응답하소서 주의 종에게 심판을 행하지 마소서 주의 눈 앞에 의로운 인생이 하나도 없나이다. 원수가 내영을 핍박하며 내 생명을 땅에 엎어서 나로 죽은지 오랜 자가 지나를 암흑 속에 두었나이다. 그러므로 내 심령의 속에서 상하며 내마음의내 속에서 참담하니이다. 내가 옛날을 기억하고 주의 모든 행하신 것을 욕지리며 주의 손이 행하는 일을 생각하고 주를 향한 손을 펴고 내 영혼이 마른 땅 같이 주를 사모하나이다. 여호와여 속히 내게 응답하소서 내 영혼이 피곤하니이다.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지 마소서. 내가 무덤에 내려가는 자 같을까 두려워하나이다. 아침에 나로하여금 주의 인자한 말씀을 듣게 하소서. 내가 주를 의뢰함이니이다. 내가 다닐 길을 알게 하소서. 내가 내 영혼을 죽게 드리니이다. 여호와 나를 내 원수들에게서 던지소서. 내가 죽게 피하여숨나이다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나를 가르쳐 주의 뜻을 행하게 하소서. 주의 영혼 선하시니 나를 공평한 땅에 인도하소서. 여와의 호 주의 이름을 위하여 나를 살리시고 주의 위로 내 영혼을 환란에서 끌어내소서 주의 인자하심으로 나를 원수들을 끊으시고 내 영혼을 괴롭게 하시는 자를 다 멸하소서 나는 주의 종인이다. 아멘.